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집안의 풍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집안에 두면 부정적인 기운을 가져와 가난해지게 만드는 물건들에 대해 초점을 맞출 것이고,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집안 공간 배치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가정 내 부정적인 기운을 차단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와 재물운을 높이는 풍수의 비법을 배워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 여러분의 삶이 더욱 풍요로워지고 가정의 화목이 가득 찰 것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집안에 절대 두어서는 안 되는 물건들입니다. 첫 번째는 중고 물건입니다. 풍수에서는 새로운 시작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중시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기운이 담긴 물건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경기가 어려운 요즘 허리띠를 졸라맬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60대 이상 분들도 중고 거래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렇게 근검절약하는 것도 좋지만 중고 물건이 우리 집안에 들어오는 것은 그 전 소유자의 기운까지 같이 오는 것이라 신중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물건 자체는 단순한 사용 도구를 넘어 그것을 사용했던 사람의 에너지와 감정, 심지어 운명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기운은 대부분의 경우 불분명하고 불확실한 기운을 담고 있어 지금껏 잘 유지되었던 우리 집안의 조화로운 기운을 깨트릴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좋은 방법은 중고 물건을 구매할 때 왜 판매하는지, 어떤 상태에서 사용했는지, 누가 사용했는지에 대해 신뢰가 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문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집안에 들여놓을 때는 집에 보통 있는 소독 티슈 등으로 깨끗이 청소하고 필요하다면 향이나 소금 등을 추가로 사용하여 물건의 기운을 정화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가짜 식물입니다. 풍수에서는 생기가 넘치는 물건과 환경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고 재물운을 포함한 여러 운을 증진시킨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가짜 식물은 살아있는 식물이 주는 자연의 생명력과 에너지를 담지 못하기 때문에 풍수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드라이 플라워도 생명이 없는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집안에 두면 좋지 않습니다.
가짜 식물을 집에 두면 공간의 활력을 저하시키고 집안의 에너지 흐름을 방해하는 장애물 역할을 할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잎이 크고 둥근 금전수나 극락조 같은 살아있는 식물을 키우는 것이 집안의 긍정적인 기운을 증진시키는데 매우 좋습니다. 세 번째는 뾰족한 물건입니다. 뾰족한 물건은 그 모양이 날카로움과 충돌을 상징하기 때문에 집안에서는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기의 흐름을 방해하고 공간 내에서 긴장감을 조성하여 집안 식구들의 정서적 안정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뾰족한 물건을 배치할 경우에는 그 위치와 방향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뾰족한 부분이 방 입구를 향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는 날카로운 끝이 사람을 겨냥하는 형상을 만들어 그 방에 머물고 있는 가족 중 한 명의 운기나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급적이면 곡선형의 가구나 소품을 선택하여 부드러운 기운을 집안에 불러 긍정적인 에너지 흐름을 촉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물소리가 크게 나는 어항이나 수족관입니다. 풍수에서도 집안에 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크게 들리면 집안의 곡소리가 끊임없이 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미 많은 집에서는 어항이나 수족관에 구피나 관상어들을 키우고 있을 것입니다. 어항 자체가 문제가 되지는 않으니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단 문제가 되는 것은 소리가 크게 나는 어항이나 수족관입니다. 간혹 물이 폭포처럼 떨어지게 수족관을 구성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 소리가 음의 기운이 강한 물을 더 강한 음기로 증폭시키기 때문입니다. 예로부터 집안에 우물이 있으면 흉하다고 해서 앞마당에는 우물을 파지 않고 뒷마당에 대부분 파셨습니다. 이는 어항이나 수족관 같은 수의 기운이 너무 강한 것들이 집안의 재물운을 막아버리는 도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어항은 가급적이면 벽 쪽으로 붙여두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인물화나 추상화입니다. 이 두 종류의 그림이 집안에 있다면 풍수적으로 매우 좋지 않습니다. 먼저 인물화는 그려진 인물의 기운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특히 역사적 인물이나 강렬한 인상을 주는 인물화는 뜻하지 않게 강한 에너지를 방출함으로써 집안의 기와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 집안의 가족 얼굴을 그린 추상화는 그 가정을 지키려는 좋은 기운을 분출하고 있으니 걸어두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추상화입니다. 추상화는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형상을 통해 작가의 내면 세계를 표현하는 작품입니다. 이는 감상자에게 다양한 해석의 매력을 제공하지만 집안에 두면 조화로운 집안의 기운을 혼란스럽게 하기에 정서적으로 매우 좋지 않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칼입니다. 칼은 매우 날카로운 기운을 방출하기에 기의 흐름을 방해하여 가정 내 갈등과 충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칼은 필수적으로 사용해야 하지만 그 보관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급적 눈에 띄지 않는 선반 아래쪽 칼꽂이에 보관하여 칼이 방출하는 날카로운 기운을 노출시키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칼 근처에는 항상 부드러운 질감의 소재나 식물을 배치하여 날카로움을 중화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집안 구조와 물건의 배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거울의 배치입니다. 풍수에서 거울의 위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거울은 기를 반사하고 증폭시키는 물체로 여겨지기 때문에 그 위치와 방향에 따라 좋은 기운을 발산할 수 있고 반대로 나쁜 기운을 발산할 수도 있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특히 집안 침실에서 거울 배치는 매우 신중하게 고려되어야 합니다. 잠자는 모습이 비춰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잠자는 동안의 모습이 비추어져 부정적인 기를 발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거울은 침대를 비추지 않는 벽에 배치하고 혹시라도 붙박이 거울 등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불투명한 시트지나 커튼을 사용하여 반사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현관에서 거울 배치도 중요한데 거울이 문을 정면으로 바라보지 않아야 합니다. 이는 문을 통해 긍정적인 기운이 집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반대로 반사하여 내보내기 때문입니다. 문을 기준으로 양 옆쪽으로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 사이드에 놓을 거울은 전신을 비추는 거울보다는 상반신이나 얼굴만 비추는 작은 거울을 선택하는 것이 좋으며 부득이하게 전신이 나오는 거울을 설치해야 하는 경우는 하단에 식물이나 작은 물건들로 가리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침대의 배치입니다. 침실은 휴식과 재충전의 공간이며 침대는 그 중심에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침대의 위치가 개인의 건강, 재물운, 그리고 가정의 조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침대는 방문으로부터 가능한 멀리 떨어진 곳에 배치해야 합니다.
방문 근처에 침대를 두면 문으로부터 들어오는 기의 흐름에 의해 수면이 방해받을 수 있으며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잃을 수 있습니다. 침대 머리는 창문 쪽으로 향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광을 받아들이고 신선한 기운이 지속적으로 들어와 침실 전체를 순환시키기 때문입니다. 창문이 여러 개 있다면 북쪽으로 머리를 배치하면 휴식을 증폭시킬 수 있고 동쪽으로 둔다면 활력의 에너지를 불러옵니다. 세 번째는 화장실과 주방의 위치입니다. 이 두 공간은 절대 마주보아서는 안 됩니다. 화장실은 물을 많이 사용하므로 음기가 강한 공간이고 주방은 양기가 강한 공간입니다. 어느 한쪽이 너무 강해서도 안 되고 두 기운이 서로 대립되는 구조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만약 이 두 공간이 마주보고 있다면 강한 두 기운이 충돌하여 집안 전체 기운의 균형을 깨뜨려 불안정한 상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미 집 구조상 마주보고 있는 상태라면 그 사이에 파티션 또는 가림막을 통해 두 공간을 강제적으로 분리해주면 좋습니다. 그렇게도 불가능하다면 그 사이에 관엽식물을 배치하여 두 기운을 중화시키고 화장실의 조명을 조금 밝게 유지하여 양의 기운을 강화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안방과 현관의 위치입니다. 안방은 기본적으로 현관과 마주보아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유는 현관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기운의 첫 관문인데 그 기운이 안방으로 바로 직행하게 되어 거실, 주방, 작은 방 등으로 분산되지 않습니다. 이는 집안의 조화와 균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전운이 집안에 머무르지 못하고 바로 빠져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는 재물이 쉽게 모이지 않고 지출이 많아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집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다면 현관에 중문 또는 커튼 등을 달아서 직접적으로 안방에 들어오는 기운을 한번 막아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큰 가구의 배치입니다. 큰 가구는 공간을 차지하며 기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현관이나 중요한 통로와 같이 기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곳에는 가급적 배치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소파나 옷장과 같은 큰 가구들은 가급적 현관을 등지고 안쪽으로 배치하거나 가장 먼 쪽에 배치하는 것이 기의 흐름에 좋습니다. 이상으로 집안의 풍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통해 여러분의 집안에 긍정적인 기운이 가득 차길 바라며 가정의 행복과 번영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영상을 마치며 여러분의 삶에 풍요와 화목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